자, 저희가 자, 바디크림 드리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윤치영입니다. 네, 화려한 무대에서 이렇게 스타가 출연한 듯이 소개를 해주셔가지고 아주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대전에서 왔습니다. 네, 양국진 스피치 우리 양 박사님하고는 오래전부터 인연이 있어서 제가 중간중간에 찾아뵙고 있는데, 호남대학교 CEO 과정 갈수록 인원이 느네요. 옛날에는 한 25명이었는데 60명이라는 얘기를 듣고 왔습니다. 살다 보니까 전설이라는 소리를 들어요. 이게 전설이라고 지나간 이야기인데, 저는 현역입니다. 오해하지 마시고요. 35번째 책을 준비하고 있는데 보이스 테라피라는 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마 대한민국에서 책을 가장 많이 썼을 거예요. 베스트셀러 작은 내본 적이 없지만 아무튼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화술에 관한 책이 그냥 스터디셀러일 뿐이지 베스트셀러일 수는 없지만, 이번에 제가 준비하는 책은 아마도 이 현대인들한테 꼭 필요한 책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제가 대전에서 여기 막 올라오는데 세 명이 함께 왔어요. 한 분은 팝 외국에서 생활을 한 20년 하시다가 오셔가지고 대전에서 영어 교육도 하시고 팝 강의도 하시는 분인데, 중간이나 끝날 즈음에 노래 한 곡 열심히 이렇게 학습 태도가 좋으시면 한 곡 정도 들려드리고요. 학습 태도 나쁘면 그냥 보따리 싸두고 가겠습니다. <laughs> 네. 그런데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에 대해 좀 알아야 하잖아요. 저 사람 도대체 뭔데 이곳까지 불려왔느냐. 여기는 말이죠. 대한민국에서 내놓으라는 CEO들, 그 스피치의 그 전설 같은 사람들이 다 오는 거로 알고 있어요. 저도 살다 보니 어느덧 전설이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방금 말씀드렸듯이 35권의 책을 썼고 KBS, MBC, SBS, EBS 방송 두루두루 섭렵을 했고, 지금도 현역으로 뛰고 있고, 막 오는데 대전에 중도일보라는 신문이 있어요. 예, 지방지인데 거기서 인터뷰를 하겠대요. 왜냐하면 제가 요즘에 세 건의 특허를 출원했거든요. 한 건이 바로 voice training, voice therapy. 그러니까 요즘 현대인들이요, 의외로 우울증에 시달리는 분들이 많아요. 세상이 너무 복잡다단하잖아요. 그리고 120세까지 수명이 연장되고 있는데 이게 재앙이냐 축복이냐 쌓고 미래에 대한 그 두려움과 염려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우울해요.
그래서 고령화 시대에 접어들어서 고령 인구들이 늘어나면서 자살률이 높아지고 있어요. 그죠? 심각한 문제예요. 그 다음에 각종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어요. 네. 이 시대는 테라피가 필요한 시대예요. 요즘 유행하는 책이 뭔지 아세요? 제가 서울역에 가서 이제 편집회의를 했어요. 서울역에서. 내가 서울까지 올라가니 출판사 관계자들 서울역에서 이제 편집회의를 하는데 제가 책 3권을 선물 받았습니다. 한 권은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책 어린 왕자라는 책을 선물 받았어요. 저를 만날 때마다 그 책을 꼭 주십시오. 그래서 만날 때마다 받거든요. 그 어린 왕자에 세 가지 깨달음이 있어요. 한 가지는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이 뭐죠, 여러분? 돈을 버는 일도 아니요. 예쁜 아가씨를 꼬시는 일도 아니요. 가장 어려운 일은 사람의 마음을 얻는 것이다. 그죠? 그리고 보이지 않는 것이 더 귀하다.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는 혜안을 가져라. 그리고 길들여짐의 의미. 사람이 귀해요. 방문객이라는 시를 좋아합니다. 방문객. 갑자기 그 시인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네? 정현종. 사람이 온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왜냐하면 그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함께 오기 때문이다. 그의 일생이 함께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사람을 만난 것은 어마어마한 일이거든요. 네. 근데 그 사람이 어마어마하고 귀한 이유는 당신이 존귀하고 당신이 잘나고 당신이 능력이 탁월해서가 아니라 나는 이미 당신에게 길들여져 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대체할 다른 사람이 없거든요. 길들여짐의 의미를 깨닫게 한 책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좋아요. 근데 책 두 권을 선물 주더라고요. 하나는 낙서 테라피예요. 여러분 옛날에 60대 70대 보면 벽에다가 막 이렇게 가위도 그려놓고 낙서 금지 막 써보셨던 거 기억나시나요? 네. 기억 안 나시는 분들은 2030 시대이고요. <laughs> 기억나시는 분들은 508, 70 시대입니다. 그런데 그 벽을 막 이렇게 편집해서 내놓은 책이에요. 그러니까 그 책에다 뭐 하는 거예요? 낙서하는 거예요. 여러분 펜을 들고 계신데 이 펜을 들고 낙서, 뭔가 이렇게 메모하고 한다는 게 카타르시스가 되는 거예요. 그냥 정화가 되는 거예요. 낙서. 저는 그래서 제 강의, 전 대전에도 저 아카데미 있어요. 대전에. 근데 네, 월화수목금토 강의가 있는데 오늘 목요일 강좌도 있는데 맡겨놓고 왔어요. 네. 그런데 가장 첫 번째 주문하는 게 메모 습관 가져라.
메모하다 보면 몰입하게 되고, 몰입하면 영화 볼 때 몰입하잖아요. 그래서 일상을 잊잖아요. 그때 마음의 정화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메모한다는 것은 어떤 일에 집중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그럼으로써 일상을 탈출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요. 그러면서 테라피가 되는 거예요. 메모하는 것 자체가 테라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현대인들은요, 낙서 테라피를 통해서 마음의 치유를 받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그 책이 불티나게 팔려요. 하루에 2,000권씩 나간대요. 많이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다음에, 컬러링 카페라는 책이 있어요. 컬러링 카페. 이거 보면 그 수놓을 때 문양이 있죠? 그것만 많이 수록해 놓은 거예요. 그거 가지고 뭐예요? 역시 이렇게 꼼꼼하게 색칠하는 거예요. 40대 주부들이 많이 산대요. 꼼꼼하게 색칠하다 보니까 집중하게 되고, 집중하다 보니까 근심 걱정을 내려놓게 되고, 몰입하게 되고, 그러면서 테라피가 되는 거거든요. 아무튼 이 현대인들은 테라피가 필요해요. 치유가 필요하다고요. 네. 짐승들은 밤마다 오오 하고 우는데 사자우를 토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데, 사람도 어떻게 보면 네, 소리를 질러야 되는데 지금 환경이 소리 질 수 없는 환경이에요. 옛날에는 높은 산에 올라가서 야호 하고 그냥 소리라도 지르려고 바닷가에서 막 외쳤는데 요즘은 그것도 못 하잖아요. 아파트에 소리 질러봐요. 밑에 층에 쫓아 올라와요. 그렇다고 사무실에서 소리 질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그 헬멧을 지금 특허 내놨어요. 그 수고 받고 소리 질러라. 여러분 하나씩 구매해 주실 거죠? 네. 따라서 합니다. 리액션은 매력의 포인트다. 시작. 젊은 아이들은 요만한 일에 막 자지러지고 반응이 민감하게 얼마나 귀여워요. 근데 저처럼 나이가 희끗희끗해지고 머리가 희끗희끗해지고, 제가 머리가 백두거든요. 근데 오렌지로 최근에 바꿨어요. 네, 변신이 필요하잖아요. 변신은 무죄다. 시작. 네. 그래서 나이가 들면 무덤덤해지는 거예요. 반응이 없어요. 그러니까 매력이 없죠. 그러니까 매력 포인트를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리액션, 리액션, 리액션. 반응을 보여라. 반응을 보여라. 제 좋아하는 단어가 이거예요. Interrobang. 따라서 합니다. Interrobang. 정선 선생님 어디 계세요? 네. 원어민 발음 가까운데 발음 교정 보려고요. 거의 원어민에 가깝습니다. 발음 정확합니다. 따라서 합니다. Interrobang. 물음표와 느낌표의 합성 부호, interrobang. 경이적인 놀라움. 경이적인 놀라움.
호주에 제가 몇 년 전에 여행 갔는데, 우와! 나도 모르게 탄성이 나오는 거예요. 우와! 그때 행복 충만. 가장 행복한 때가 언제예요? 여쭤보겠습니다. 이승만 대통령, 전 대통령께서 이렇게 계시네요. 충성!
충성!
와! 네, 우리 이승만, 수령님은 아니고 대통령님은 어느 때 가장 행복하세요?
저는 살아가면서요, 남한테 기쁨을 주는 그럴 때에 가장 제 행복을 많이 느낍니다.
그러니까, 네. 네. 박사 후에 뭐, 아시죠? 박사 후에, 석사 다음에 박사, 박사 후에 뭐예요? 밥 사는 사람, 밥사. 밥사 후에 순사, 순사 후에 감사, 감사 후에 봉사. 가장 아름다운 삶의 모습은 자기가 가진 거를 남한테 베푸는 삶이잖아요. 근데 우리 이승만님은, 원우님은 벌써, 네, 혈색도 좋으시고 왜 좋으신가 봤더니 봉사의 경지에 이르셨군요. 이승만 원우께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한 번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어떻게 이름이 복자니? <laughs> 이름이 참 예뻐요. 네. 아주 복이 넘치실 것 같아요. 우리 이복자 원우님은 언제 가장 행복하세요?
나와 만나고 있는 사람이 행복해야 돼.
네. 와, 역시 뭐 봉사 수준이시네요. 네. 옆에 분 끄떡끄떡 하지 마시고, 미란이네.
네.
이름이 예쁘시네요. 네, 언제 가장 행복하세요?
많은 사람들한테 제가 이렇게 꿈과 희망이 되고 비전을 이렇게 줬을 때 정말 그 사람이 저랑 같이 이렇게 동참해서 일을 할 때 극해요.
오! 뭐 기도 막 넘치시고, 여기 양복진 여기 몇 회 가정이에요 지금?
예.
2회인데 이 정도로 올라오셨어요? 와, 멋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뭐, 예, 좋습니다. 여러분 각자의 행복한 순간이 있으시겠죠? 저는 여기 오기 전에 국밥을 시켰어요, 3시에. 근데 저는 반만 먹었어요. 왜냐면, 양껏 먹으면 두 공기 먹어야 되는데 반 공기만 먹었어요. 왜냐면 배가 충만하면 에너지가 다 밑으로 내려와가지고 머리가 비어버리거든요. 그래서 회전이 안 돼요. 그래서 중요한 일 있을 때는 허기만 딱 채우면 딱 좋아요. 가끔은 그 있죠. 가끔은 이렇게 간헐적으로 단식하는 게 굉장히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그죠? 삼끼 때 이거 못 찾아 먹으면 정량 잃어버린다고 삼끼 세때를 다 챙기지 마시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말씀 드린 이유는 실은요, 예, 훌륭하십니다. 봉사하고 감사하고 또 남 베풀고, 네, 성취감 느끼고 막 그럴 때 행복하죠. 근데 이 뇌는 굉장히 단순해요. 원시적입니다. 맛있는 거 먹을 때가 가장 행복하대요. 누구와? 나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 어디서? 아름다운 휴양지에서. 와. 그러니까 여러분, 짜증나시고 그럴 때는 뭘 생각해요? 좋아하는 사람과 아름다운 곳에서 삼겹살 구워 먹을 때를 상상하시면 행복이 넘칠 것 같아요.
맛있는
인생에는 즐거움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저는 학습, 저의 그 교육 철학이 있어요. 교육 철학이 뭐냐면 이거예요. 락. 즐거울 락. 공자는 일찍이 학이 시지 불력 여로와 유붕이 자원방래하니 또한 즐겁지 아니한가. 군자로서 남이 알아주지 않는다 하더라도 화내지 않는 것이 군자의 도리가 아니겠는가. 공자는 세 가지 락을 얘기했지만 저는 삼락이 있어요. 제 나름대로. 첫 번째가 애락이에요. 애. 이거 잠깐 올릴까요? 어디서 올리죠? 여기서 올리죠. 빨리 찾아야 되는데. 올려주시죠, 이거. 사랑의 자 아시죠? 사랑하는 즐거움, 사랑하는 즐거움. 우리는 누군가로부터 지지를 받고 또 격려를 받고 관심을 보일 때 우리는 행복한 거예요. 지긋지긋해요. 그 사람. 그것도 행복이에요. 지긋지긋한 것도. 네. 그러니까 사랑의 반대말은 무관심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죠?
네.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사랑이에요. 제가 이렇게 머리에 오렌지로 염색이 아니에요, 이건요. 해독을 하려고 이거 헤라 테라피라고요. 이렇게 녹차 막 하듯이 이걸 뒤집어 쓰고 있으면 그냥 전 백 하얀 머리라서 이렇게 노랗게 만들어버렸어요. 근데 제가 오렌지족이 되고 싶어서 그냥 또 이 색깔 원하기도 했고요. 네. 근데 <laughs> 감사합니다.
멋있어요?
그 말씀을 이렇게 염색을 하고 넥타이를 매고 저게 과시욕을 부리고 하는 게 다 누굴 위해서예요? 사랑하는 나를 지켜봐주고 있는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잘 보이고자 하는 과시욕과 사랑의 욕구 때문에 우리 이렇게 버텨가고 있는 게 아닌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만약에 사랑이 없다면 정말 얼마나 삭막하겠는가 이런 생각을 가져봐요. 그래서 이것도 꺼주셨는데 이 즐거움 중에 하나가 사랑의 즐거움인데요. 이 사랑의 자 가운데 마음 심자가 있는데 이 마음에 상대에 대한 존중감을 가져야 됩니다. 제가 지금 그러니까 오늘 소통 공감 힐링 스피치에 관한 거 그리고 말을 잘하는 법에 대해서 지금 1시간 반 동안 제가 강의를 해 올리고 있는데 먼저 소통 공감, 네. 두 번째 즐거움이요. 배우는 즐거움이에요. 여기 나오셨잖아요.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는 모습이 보여요. 그때 느끼는 성취감, 이건 말로 표현하고 뭘로도 대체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학문을 익혀서 성장하고 있음. 뭔가 일을 성취했을 때 그 쾌감. 저는 MTB 자전거를 타요. 그리고 등산 좋아하고요. 근데 요즘 최근에 하는 게 탁구를 시작을 했어요. 겨울철에 아침에 매일마다 할 수 있을 뭘까 고민하다가 실내에서 할 수 있는 게 탁구가 적당해가지고 하는데 오늘 제가 배운 게 이거예요. 컷. 옆치기. 이렇게 컷하는 것도 있는데 이렇게 제 왼손잡이거든요.
어려워요.
배웠어요. 근데 그때그때마다 느끼는 그 쾌감이요. 엄청나요. 그러니까 스포츠나 뭐 레저든 뭐든 학문이든 간에 배우는 즐거움이야말로, 네. 하기실지 불력 열호와 이 또한 크지 아니한가. 그다음 세 번째가 통의 즐거움이에요. 이거 말씀드리려고 지금 가는 거예요. 스피치를 왜 해요? 소통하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소통. 소통하면 행복해져요. 가장 여러분 행복할 때가 언제?